다인아, 우리 도착했어.
해가지고 다른 통신사로 할까봐. 스페인 때처럼.
아빠도 해줘요. 다인아, 우리 도착했어.
어? 한 군데가 안 터져도 한 군데 터지겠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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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지난번에 그래도 스페인 때도 오빠랑 나랑 다른 통신사로 했잖아.
저기서 이제 내릴 거야. 그쵸?
우리 도착해서 내릴 거야.
비행기 심심했죠?
뭘 심심해. 맨날 게임이나 했으면서.
대헷. 다인아, 뭐해 너? 코코바?
아직 코코 보러 갈 시간이 아니야.
<laughs> 언제 봤는데요?
11시 반이네.
12시인데? 12시 반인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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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엄마 껐다 킬라.
안녕. 오, 다인아 내리는 게 감사합니다. 여기 무슨 석이길래 여긴 이렇게 좋아요?
엄청 좋지.
비즈니스예요?
엄마도 여기 한번 타보고 싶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인아, 우리 이제 비행기에서 내렸어. 공기가 좋진 않지만 그래도 좋아. 그게 대사야. 아이야.
깜짝이야. 앞에를 보고 가야지요.
응.
아들, 나이가 몇 갠데 그런 것까지 설명을 해줘야 돼요.
다인아 오빠 넘어졌다.
아빠 가방 줘봐.
다인아 오빠 넘어졌어.
아니, 발목이 삐걱삐걱했어.
다인아 오빠 넘어졌죠. 떼떼해줘. 왜요? 다인이.
앞에를 보고 가야지. 꺼.
아, 앞에 보고 갈게요.
꺼!